저는 수리를 좀 마치고요. 이제 고객님 그 내용을 좀 들어가면서 상담원 그 가지고 어, 수리를 마치고 이제 전기를 꽂아서 불은 들어오는지 네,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쾌한 멜로디와 함께 부팅은 되고 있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눌러봅니다. 네, 터치식이죠. 그럼 통풍구가 열리고요. 네, 세팅 값이 설정되어 있는 대로 부팅되고 있습니다. 예, 인공지능의 불이 들어왔네요. 이제 나머지 설정 관계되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풍량 버튼 한번 터치해 볼까요? 아, 이 원. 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 여기에 에러 메시지 뜰 때 다른 거, 왜냐면 물비움 센서라든지 이런 그 조건이 안 맞으면 동작을 안 하는 거죠. 그 대신 온오프 스위치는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조립이 안 된 상태에서 물비움 탱크에 저기 박스가 없는 상태에서 물이 조금 조금씩 새면 뭐 이따로 만들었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의 보호 차원도 그래서 어 물비움이라든지 몇 가지 센서가 동작이 안 됐을 때, 연결 안 됐을 때는 동작을 안 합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집에서도 혹시 메시지가 어떻게 떴냐에 따라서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켜볼까요? 네, 이, 이 제품은 전원이 안 들어왔던, 네, 그러니까 아무 반응이 없는, 우리말로 요즘에 뭐 시스템 말로는 먹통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네, 그 먹통 현상, 현상, 네, 수리를 좀 잘 마쳤고요. 고장 내용, 택배를 보내실 때는 고장 내용, 그 다음에 이제 그 택배 송장에 보시면 연락처가 별, 별 표시로 되어 있거나 또는 문자가 뭐 아무 문자 되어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해도 잘 안 돼요. 그런 경우가. 또는 송장이 연락처를 덮어버리는, 덮어서 붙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처하고 고장 증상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고요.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